네, 이어서 아크테릭스 리프의 소프트 쉘 셔츠인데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이 제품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 사방 스트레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활동하시기가 편안한 어, 소프트 쉘이고요. 또 이렇게 옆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턴 자체가 평면이 아니라 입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활동성과 기동성을 굉장히 고려한 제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또 앞쪽에 보시면 이 지퍼로 된 주머니가 있어서 소지품을 뭐 핸드폰, 스마트폰 이런 간단하게 아니면 뭐 통신 장비 이런 걸 간단하게 넣으실 수도 있으시고요. 풀오버 타입으로 반집업 형태로 가슴까지만 지퍼가 내려오기 때문에 뭐 체온이 너무 더울 때는 살짝 내려서 또 체온이 너무 이렇게 추울 때는 목 끝까지 올려서 네, 좀 이렇게 보온성을 유지하실 수 있고요.
네.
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플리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착용했을 때 편안한 느낌을 주는 네, 전술복 라인입니다.
그리고 후드.
네, 후드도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굉장히 핏되는 후드이기 때문에 위에다가 헬멧을 착용하거나 아니면은 하드 쉘에 후드를 착용하였을 때도 이렇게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고 아주 가볍고 그 좀 얇은 소재로 되어 있는 후드라서 위에다가 겉옷을 입어도 목 부분이 뭐 배기거나 하지 않도록 이렇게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